경의중앙선을 타고 능곡역으로 향한다. 쾌적한 역사로 다양한 편의를 제공하는 능곡역에는 추억을 간직한 옛 능곡역사를 만날 수 있다. 지금은 능곡 1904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토당문화 플랫폼의 역할을 담당한다. 햇볕이 내리쬐는 여름에는 스프링쿨러가 더위를 달래며 맞이하는데 입구에 들어서면 옛 능곡역의 모습을 담은 추억 사진들이 가득하다. 역과 함께 많은 이용객들의 순간을 간직하고 있어 아련한 능곡역의 향수를 전한다. 내부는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공간을 제공하는데 언제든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열차 좌석 같은 의자에 앉아 능곡역의 추억여행을 떠나본다. 고양 시민뿐 아니라 이곳을 찾는 모든 이용자들에게 문화 공간이 되는데 휴식 공간은 물론 전시와 공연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지역 주민들이 가꾼 작은 정원은 아름다운 쉼터가 되는데 바로 옆 철로에는 전철이 달리며 특별한 풍경을 선물한다.
이번 역은 일산역입니다.
경의중앙선으로 만날 수 있는 또 하나의 역, 일산역을 만나보자. 이곳에는 옛 일산역을 만날 수 있다. 그림 동호회의 손길로 일산역이 작품으로 탄생한다. 1933년 준공되어 2009년 새로운 역사가 생겨나 더 이상 역의 역할을 하지 않지만 당시 원형 그대로 남아 추억까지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 철로도 보존되어 열차의 추억을 한껏 누릴 수 있는데 열차와 함께하는 포토존으로 방문 인증도 남길 수 있다. 서울역을 출발해 북녘 땅의 단독역까지 경의철도는 간절한 통일의 염원을 담고 있다. 지금은 이용할 수 없는 새마을과 비둘기, 그리고 통일호로 추억이 담긴 기차 노선의 향수를 느낄 수 있다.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도서관의 역할을 하는 일산역 전시관에는 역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조성되어 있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열차의 물건들이 그 당시 역사를 말해주는데 수동 개표기와 다양한 승차표들로 지금과 사뭇 다른 열차 문화를 느낄 수 있다. 깨끗하게 준비된 유니폼으로 멋진 역무원 체험도 해보자. 고향 독립운동 유적지이기도 한 일산역은 독립운동의 시작점으로 큰 의미가 있다. 위안부의 아픈 역사와 이곳에서 활약한 독립운동가도 만나보자. 역과 이어지는 주민들의 아름다운 공원도 맞이한다. 기찻길 공원답게 바로 옆에는 열차가 달리고 옛 일산역이 벽화로 탄생해 열차와 함께하는 멋진 시간을 보낼 수 있다. 그늘을 제공하는 나무들과 아름다운 꽃들이 건강한 산책으로 안내하는데 전통이 가득한 장독대가 시원한 물소리로 더위를 식혀준다.
이제는 열차를 이용할 수 없는 역이 되었지만 아련한 추억을 물론 새로운 문화공간의 역할을 담당하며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으로 우리 곁으로 다가온 옛 간역. 앞으로도 아름다운 공간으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멋진 활약을 기대해본다.